어.
어? 어! <laughs> 나비야, 너도 폭탄 됐어. 어, 뭐야?
미안. 안녕 친구들, 오늘은 쿠파 두 번째 스테이지 해볼 거야.
와, 시작해볼까요?
응.
우와.
오늘은
여기는 어떤 모험이 기다리고 있을까?
지금은
오! 쿠파 군단의 킬러 전차래.
우와! 뽕!
와, 미안해. <laughs> 아빠가 던졌어.
괜찮아. 화면이 안 보여. 빨리 해야 돼.
와, 그렇구나.
아! 아, 안 돼. 안 돼.
어, 고양이?
고양이.
일로 와봐. 이따가 고양이 이거 멈추면은 고양이 줄게. 알았지? 어, 뭐야?
응.
자, 빨리 가! 와! 아빠 이거 폭탄 됐어.
그냥 가보기만 하면 그냥 막.
아빠 머리에서 폭탄 쏴.
오! 어.
어? 어! <laughs> 나비야, 너도 폭탄 됐어. 어, 뭐야?
미안. 우와! <laughs> 야.
<laughs> 야, 폭탄 머리.
어, 어떻게 한번.
어, 왕관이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안 돼!
<laughs> 왕관은 내 거다.
안 돼. 야. 뭐야, 뭐야. 피해.
거기 못 올라가네, 여기. 왜 쟤네 부딪히고 있어? 아! 야, 왕관! 와! 왕관!
먹어. 잠깐만!
응? 이 고양이들만 올라갈 수 있나봐. 아, 고양이가 필요한 곳이네. 안 돼! 우리 죽는다! 나비 죽었대요. 아! 왕관! 야, 이거 먹어. 와, 우리 큰일 날 뻔했어. 어, 여기 부술 수 있는데.
아, 아깝다.
아, 아.
쿠파주니어, 쿠파주니어.
다시 해볼까?
우와! 우와!
아, 미안, 미안. 야, 너. <laughs> <laughs> 왜 아빠가 다, 왜 아빠가 던졌지? <laughs> 미안해. 어, 왜 아빠가 던졌지?
어, 투명이야.
쟤 어떻게 물리쳐?
쟤 바람 있지? 저걸 피하면 돼. 바람 있는 걸 피하면 돼.
아, 요, 요때 머리 이렇게 딱 하는 거구나.
음. 아이고. 우와! 바람 있지?
바람? 왜 안 보여?
이거는 안 보여. 바람 이렇게 할 때 바람 보이지?
응. 아, 저걸 피해야 돼? 어.
저걸 피하면 돼.
회오리 바람을 피하면 돼?
음.
그렇구나.
그치?
우와.
우와! 우와!
우와, 밟았다. 어? 두 번 밟았는데 죽네?
응.
이야.
우와!
<laughs>
이제 나비가 해줄게. 이제 나비가
응. 야, 근데 우리 별 하나밖에 못 먹었어.
이상 어, 괜찮.
다시, 다시.
나비가 그거 깃발 해볼게.
알았어.
좀 더는 아빠가 뭐
알았어. 자.
조금 하나, 둘, 셋.
<laughs> 이야!
아!
<laughs>
아, 진짜.
어쨌든 구했잖아.
어.
잘했어.
음. 이제 다음 단계 넘어가 볼까?
우리 별 여기 모아야 되잖아.
어, 괜찮아.
별 두 개 안 모으고?
응. 별 두 개 안 모아도 돼.